이거 너무 이상해서 어제 녹화를 해둔 건데 지금 보면 로컬에 사람이 많잖아요. 저게 아마 호드 애들일 건데 제가 여기 지금 포치벤에서 버블 피우고 캠핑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기 너무 많으니까 도망가려고 앞에 5031km 밖으로 도망가려고 이제 저기로 워프를 해요. 그래서 워프를 땡기니까 아래 이제 5031km 밖으로 이동을 한다고 하는데 지금 가까이 땡겨보니까 위치가 좀 이상해요. 위치가 보면은 저쪽으로 간다고 그랬는데 이쪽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이 드리프터 한가운데로 떨어지더라고요. 그 또 저 rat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저 frigate rat 저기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저 드리프터니까 저거 살 수가 없지 저거. 그래서 죽었는데 이거 버그인가 아니면 그냥 저 뭐 드리프터가 뭘 쓴 건가 그걸 몰라가지고 버그인가?